항상 손. 이게 타카가 나가다가 옹이 같은 게 걸리면 쉰다고. 그래서 분명히 내 손은 내 손 방향이 아닌데 나를 때려 얘가. 그러니까 항상 내 손 아니라도 상관은 없는데. <laughs> 어, 어, 아파.
끌고 나오고 다치는 네.
어, 오케이. 여기, 여기 다 조립했고. 이제 틀은 다 만들었고, 요 틀을 여기다 세우면 되겠지? 네. 봐봐. 이거 다 찍어줘 봐봐.
네.
보통 이렇게 칠 때
네.
이게 아니라 약간 뭐, 이걸 사십오 도로 잡고 이렇게 잡고 약간 리듬감이 있어야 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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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, 이렇게, 이렇게 리듬감 있게 내려오다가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면 손목이 꺾이잖아.
네. 네.
아프니까 이렇게 내려오다가 요쯤에서 손목이 무리가 갈 때쯤에는 얘를 이렇게 바꾸는 거야.
네.
아예.
아, 네.
이게 손, 손목이 아니라 이렇게 얘를 돌려버리는 거지.
네. 네, 네.
그래서
아, 네.
이렇게 얘를 뭐 이렇게 하거나 뭐, 뭐 이렇게 하거나가 아니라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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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옆으로 그냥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.
네.
처음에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.
네.
이게.